자, 이번 세션에서는 여러분들이 저희 씨씨엘 어학교로 왔을 때 어떤 프로그램을 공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보면은 이 세션의 타이틀이 이제 씨씨엘 어학연수 목적별 프로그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초반기에 설명을 드렸던 이제 저희 학교 내 건물 내에 이제 씨씨엘 어학원과 Canadian College 이렇게 두 개의 사설 어학원 및 대학이 위치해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는 이렇게 주황색으로 표시된 일 번의 이에스, 어, General 이에스엘 영어 프로그램, 그리고 아이엘츠라고 하는 그 영어 시험이고요. 그리고 삼 번에 이에이피에서 대학교 진학할 때 필요한 영어 과정, 그리고 사 번에 비즈니스 영어 과정이 있는데요. 요 주황색으로 표시된 요 부분들이 저희 이에스엘의 씨씨엘 어학원의 그 영어 과정으로 준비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요렇게 오른쪽에 파란색으로 하늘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과정들이 저희 Canadian College의 사립대학에서 제공하는 각종 자격증 및 전문 과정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표를 보시면은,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어학연수를 간다 했을 때 물론 어학 실력이 굉장히 충-, 출중하셔서 바로 전문 과정으로 들어가시는 분, 아니면은 뭐 비즈니스 영어 과정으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물론 있겠지만 대부분의 이제 학생분들이 기본 어학 과정을 먼저 하시고 워밍, 워밍업을 한 다음에 전문 과정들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 일반 영어 과정의 학생들, 예를 들어서 자, 여러분이 일상생활이나 뭐 내가 여행을 갈 건데 그, 그 상황에서 뭐 영어로 듣고 쓰고 말하고 이런 부분들이 유창한 커뮤니케이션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뭐 영어를 한국에서 배우기는 했는데 이거를 좀 더 탄탄하게 한번 기본기를 다시 익혀보면서 이 기본기 익힌 거를 말하기, 듣기, 독해, 뭐 작문이라든지 이런 영역으로 해서 전반적으로 나는 영어에 대한 실력을 익히고 싶다 하시는 분들, 플러스 요즘에 저희 학교 그 영어 커리큘럼이 굉장히 이제 최신식으로 해서 학생분들한테 굉장히 실생활이나 아니면은 직장생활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도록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위해서 최신식으로 영어 학습을 해보고 그리고 그거를 실제 생활에 응용하고 싶으신 분들, 마지막으로 아, 정말 이제 영어라면 지긋지긋하다, 내가 이제 더 이상 영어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일은 없, 없겠다, 혹은 뭐 외국인만 보면은 뭐 가슴이 갑자기 울렁거려고 이런 분들이 계신다고 한다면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싹 풀어줄 수 있는 게 저희 씨씨엘 어학교의 일반 영어 과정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반 영어 과정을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도대체 저희 학교에서 어떻게 공부를 하시는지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영어의 가장 기본적인 어학연수 단계로 볼 수 있는 첫 단계로 볼 수 있는 일반 영어 과정에 대해서, 자, 이런 고민이신 분, 이런 목적으로 이제 연수를 오신다고 했을 때 가장 그 초반기에 드는 이제 일반 영어 과정에 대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은 이 일반 영어 과정 이외에 나머지 이런 스페셜 과정들을 어, 어떻게 구체적으로 운영이 되는지, 아, 나는 어떤 프로그램을 들으면 좋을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영어 레벨별 커리큘럼하고 프로그램 내용에 대해서 한번 스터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이제 저희 학교 브로셔로 다시 왔는데요. 보면은 왼쪽 페이지에 지금 보이시는 게 저희 학교 전체 제공하는 영어 프로그램, 아까 잠깐 보셨고요. 그리고 중간에 있는 레벨 차트가 있어요. 이거는 영어 일 단계 비기너 레벨부터 레벨 일, 저희는 이엔지 백십 해갖고 이렇게 숫자를 레벨을 넘버링으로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레벨 일의 beginner, 이 pre-intermediate, 그리고 삼, 삼 intermediate, 사 upper intermediate, 오 어드밴스드까지 해서 순수 이에스엘의 영어 단계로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를 구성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레벨 육과 칠로 구성되는 게 백사십, 백사십오로 해서 캐나다 현지 대학교 진학을 위한 대학 진학 준비반으로 운영되는 것이 이 상위 두 단계 레벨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위쪽에 설명되어 있는 이 뭐 일반 영어 과정, 뭐 집중 영어 과정, 시험 준비 과정, 대학 진학반, 비즈니스 영어 과정, 기타 등등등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이 예를 들어서 다양한 레벨로 들을 수가 있어요. 그 첫날에 뭐 학생분들이 오셔서 그 레벨 테스트라는 거를 placement test를 통해서 자기 레벨을 각각 결정을 하게 되시는데, 뭐 일반 영어로 해서 처음에 가서 테스트를 봤는데 뭐 중간 intermediate 삼 번, 어, 백이십 레벨이 나왔다 그러면은 그 일반 이에스엘 과정의 중간 레벨에서 이제 수업을 시작하시게 되는 거고요. 뭐 이 이후에 내가 다른 과정으로 듣고 싶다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뭐 아이엘츠 과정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중간 레벨도 있고 그 다음 단계에서도 들을 수 있고 이 레벨별로 다양하게 수업을 변경해서 들을 수 있게끔 레벨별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요거를 그냥 개념적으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한국 학생분들이 많이 그 첫 레벨 테스트를, 어, placement test를 치르고 시작하시는 레벨은 거의 이 단계하고 삼 단계 정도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밑에 부분에 나와 있는 게 이제 저희 학교, 어, 시간표인데요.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여덟 시 반부터 수업이 시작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대부분의 캐나다 어학교들이 아홉 시 정도에 수업을 시작하는 거에 비해서 저희는 아침에 조금 일찍 시작을 해서 일찍 끝나는 학교로 보시면 되고요. 그 여덟 시 반에 시작해서 열 시 십 분까지가 오전 영어 수업, 그리고 장, 중간에 잠깐 쉬는 시간 있고, 아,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까지 오전에 두 번째 수업, 이렇게 진행이 돼요. 이때 오전에 배우는 수업은 그 앞 단계에서 설명을 드렸던 영어 커리큘럼 중에서 이렇게 Core Smart Course라고 되어 있는 뭐 레벨에 따라서 뭐 비기너 레벨을 받았다 그러면은 요 단계에 가서 커리큘럼 공부하시는 거고요. 아, 나는 이 단계 영어 레벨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요 아까 교재 사이트에서 이 단계에 들어가서 영어를 공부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백십, 백십오, 백이십 이런 식으로 갔을 때 이게 아, 오전에 여덟 시 반부터 열두 시까지 공부하는 커리큘럼에 해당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점심 식사를 하시고 나서 예를 들어서 한 시부터 두 시 사십 분까지 시간표 보시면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은 한 시부터 두 시 사십 분까지 수업이 진행되는 게 오후 선택 수업이에요. 그래서 피엠은 오후를 얘기를 하는 거고 일은 한 선택 수업 하나를 듣는다. 이럴 경우에 그 주 이십사 시간에 풀타임으로 해서 나는 영어 과정을 듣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오후 수업으로 듣는 영어 과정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listening, speaking 아니면은 조금 더 높은 레벨의 listening, speaking 아니면은 더 높은 레벨의 listening, speaking 영역별로 해서 이렇게 레벨에 따라서 영어의 각각 영역들을 공부할 수 있게끔 레벨별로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전 수업 같은 경우는 영어의 모든 뭐 문법을 배우고 그리고 나머지 영역들에서 각각 골고루 연습을 하는 거에 비해서 오후 수업으로 제공하는 이 elective 선택 수업은 학생 여러분들이 어, 대부분 이제 한국 학생분들은 정해져 있어요. 그 speaking 말하는 게 좀 부족하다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요 오후에 선택 수업으로 뭐 커뮤니케이션 말하기 위주의 그런 수업을 많이 들, 듣, 듣고요. 그리고 그 다음번 세 번째 있는 두 시 오십 분부터 네 시까지 진행되는 수업은 내가 수업, 오후 수업을 하나 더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선택해서 들을 수 있는 두 번째 오후 선택 수업으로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 한국 학생분들이 오셨을 때는 대부분은 이제 학생 그 비자로 오거나 이제 관광 비자로 오실 때에도 그 오전부터 오후까지 공부를 하게끔 해서 대부분은 이 주 이십사 시간의 영어 수업이나 주 삼십 시간의 영어 과정을 많이 수강을 하십니다.